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이 항미원조 전쟁에 대한 중국의 강조가 전환기 때마다 거듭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죠. 항미원조 전쟁을 강조하는 중국의 의도는 어떤 것일까요? 항미원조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950년에 일어났던 6.25 한국전쟁과 그리고 그로부터 약 350년 전에 있었던 임진왜란과 관련해서 중국이 한반도를 바라보는 역사인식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1593년 1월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난 지 1년이 채 안 된 그런 시점이었는데, 왜란 초반에 조선군은 일본군의 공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북쪽으로 많이 밀렸습니다. 선조 임금과 조정이 한반도의 서북단인 의주까지 쫓겨갔죠. 그나마 이순신이 이끄는 수군의 활동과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일어났던 의병들의 항전에 의해서 조선이 겨우겨우 버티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조선의 열세를 대단히 심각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나라가 또 하나 있었죠. 당시 명나라 중국이었습니다. 조선이 1592년 6월경부터 명나라에게 원군을 요청했고, 명나라가 12월 말에 약 5만 명의 대군을 조선에 투입해서 일본군과 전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명군의 참모로 들어왔던 인물 중에 유항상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사람과 선조 임금이 1593년 1월 의주에서 면담을 하게 되죠. 이 필담 과정에서 유항상이 선조에게 질문을 합니다. 왜 조선이 일본의 침략을 받게 되었습니까? 선조는 이렇게 답변을 하죠. 일본이 명나라를 치겠다고 하면서 앞장서라고 했는데 조선이 그 요구를 거부하는 바람에 일본의 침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뭐냐면 며칠 후에 선조와 다시 만났던 유항상이 선조에 대해서 비판적인 언설을 쏟아냅니다. 전하께서 일본이 명나라를 치려다가 조선이 협조를 거부했기 때문에 조선을 먼저 쳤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다. 일본이 우리 명나라로 쳐들어오려면 저 바다를 건너서 절강성 쪽에 상륙해서 북상하면 되는데 왜 굳이 조선을 먼저 경유할 필요가 있겠는가? 그저 조선은 입을 다물고 명나라 황제의 은혜에 감사해야 될 뿐이다.
자, 여러분 이 얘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명나라 입장에서는 조선이 명나라를 치겠다는 요구를 거부하는 바람에 전쟁을 만났다라고 하게 되면 어쩌면 자신들이 전적으로 조선을 돕기 위해서 참전했다라고 하는 그런 담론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실제로 임진왜란 당시 명나라 군대가 조선에 참전한 이유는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명중심의 이른바 책봉 질서에서 가장 중요한 나라였던 조선이 무너지게 되면 그 책봉 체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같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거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한반도가 중국의 요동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반도가 일본 수중에 떨어지게 된다고 하면 그들의 영토인 요동이 위험해지니까 바로 조선을 지키는 것이 요동을 지키는 첩경이기 때문에 한반도에 참전한 겁니다. 어쩌면 선조는 바로 그런 명나라의 속내를 다 읽어냈기 때문에 애초 그런 발언을 한 것인데 유왕상은 몹시 기분 나빠했던 것이죠. 임진왜란을 직면했던 명나라 중국의 태도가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들은 일본군을 한반도 바깥으로 몰아내 주겠다고 호언장담을 하죠. 하지만 같은 해 1월 평양전투에서는 승리했습니다만 곧이어 벌어진 벽제전투에서 일본군에게 패전한 이후에는 이 명나라는 완전히 태도를 바꿉니다. 일본군과 더 이상의 결전을 포기하고 이른바 강화협상이라는 걸 통해서 일본군을 몰아내겠다고 선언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강화협상은 별다른 성과 없이 시간만 끌었을 뿐이고 일본군은 이후 1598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을 때까지 한반도에서 완전히 물러나지 않은 채 부산과 거제도 일대에서 성을 쌓고 머물면서 자그마치 6년 이상을 한반도에서 버팁니다. 조선은 온갖 수단을 동원해서 명나라 군대를 움직이려고 시도합니다. 빨리 군대를 총동원해서 일본군을 나라 바깥으로 몰아내 주십시오. 하지만 이미 결전의 뜻을 잃어버렸던 명나라 군대 지휘부는 자신들의 강화협상 방침에 반대했던 조선에게 대단히 심각한 압박을 퍼붓습니다.
심지어 선조 임금을 왕 자리에서 퇴위시키려고 시도했는가 하면 아예 조선을 명나라의 직할 통치의 대상으로 삼으려고도 덤볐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조선은 침략자 일본군에게 시달리고 어쩌면 싸울 의지가 없이 멈춰두려고 했던 명나라 사이에 끼어가지고 굉장히 심각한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몹시 흥미로운 사실은 뭐냐 하면 오늘날 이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전쟁을 중국과 대만에서 항왜원조라고 부른다는 사실이죠. 항왜원조라고 하는 용어를 가만히 살펴보시면 일본에 맞서서 조선을 돕는다. 말하자면 일본의 침략으로 위기에 처한 조선을 명나라가 도와서 살려냈다라고 하는 이 시혜자 의식이 굉장히 강하게 투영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면 임진왜란을 조선을 완전히 배제한 상태에서 일종의 중일 전쟁으로 치부하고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쉽게 엿볼 수 있는 것이죠. 이 왜란이 끝날 무렵에 명나라 중국인들이 임진왜란을 부르는 명칭 중에 하나가 동원지역이라는 말이었어요. 동원이라는 말은 동국을 원조했다. 그러니까 이거 역시 원조라는 말과 별달리 뉘앙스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항해 원조나 이 동원 지역이라는 단어 속에는 대단히 강한 명나라의 시혜자 의식이 깃들어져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항해원조라고 하는 이 전쟁 용어로서는 상당히 부적당한 말이 쓰이게 되었을까요? 그 배후에는 명나라 중국의 조선에 대한 시혜자 의식도 있었지만 당시 스스로의 힘으로 일본군을 물리칠 능력이 없었던 조선이 이 명나라의 참전과 원조를 너무나 감격스럽게 여겼던 그런 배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조선은 이 임진왜란 당시 명나라 군대가 조선에 참전해서 일본군과 싸웠던 것을 제조지은, 망해가던 나라를 다시 만들어준 은혜라고 숭앙을 했었죠. 또 일부 지식인 중에는 아예 임진왜란이라는 용어를 제조라는 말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 말은 곧 임진왜란은 명나라 덕분에 살아났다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후 이 조선의 명나라에 대한 숭앙의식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상황을 연상시키는 또 다른 흥미로운 일이 2020년 10월 달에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밴플리트 상이라고 하는 것을 BTS가 받았죠. 그런데 BTS 멤버들이 수상 소감을 이야기할 때 이런 말이 나옵니다.
The Korea Society's 2020 annual gala is especially meaningful as this year marks the 70th anniversary of the Korean War. We will always remember the history of pain that our two nations share together and the sacrifices of countless men and women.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6.25 전쟁 당시 한미 양국의 젊은이들이 대단히 많은 피를 흘려서 희생했다. BTS 입장에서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수상 소감이었죠. 그런데 이 수상 소감이 중국에 알려지면서 중국 네티즌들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납니다. BTS의 이 발언은 중국을 모욕한 것이다. 나아가서 한국전쟁 당시 15만 명 이상의 중국군이 목숨을 바쳤던 것에 대한 무시다 라고 하면서 한국에 대한, 한국 기업에 대한 분위기가 험악해졌습니다. 이미 2017년에 이른바 사드 사태를 계기로 해서 굉장히 커다란 트라우마를 안고 있던 기업들은 이런 분위기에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었죠. 2020년은 코로나 때문에 홍역을 치렀던 그런 해입니다만 6.25 한국전쟁이 발생했던 70주년이 되는 해가 2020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네티즌들의 BTS에 대한 격렬한 반발이 나올 무렵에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은 항미원조 전쟁은 제국주의의 침략에 맞서서 평화를 수호하기 위한 정의로운 전쟁이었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바로 항미원조라고 하는 용어죠. 조금 전에 이 중국인들이 임진왜란을 항왜원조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그로부터 약 350년 이상의 시차가 있는 6.25 전쟁을 딱 한 글자만 바꿔서 항미원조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사실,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항미원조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미국에 맞서서 조선을 도운 전쟁, 일본에 맞서서 조선을 도운 전쟁이 임진왜란이었다라고 하면, 그로부터 350여 년이 지난 1950년의 6.25 전쟁은 미국에 맞서서 조선을 도운 전쟁이다. 어떻게 보면 이 중국인들의 역사 인식에 따르면 임진왜란과 6.25 전쟁은 그저 글자 하나 차이밖에 안 나는 유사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실제로 2020년 이른바 항미원조 70주년을 맞이해서 이 중국 곳곳에서는 애국주의를 고취하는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겠지만 장진호라고 하는 6.25 전쟁 당시 미군과 중공군 사이의 전쟁을 소재로 한 영화가 중국에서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어요. 그리고 6.25 전쟁 당시에 이 신생 중국이 세계 최강의 미국과 맞서서 꿀리지 않고 싸웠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취하면서 격화되고 있는 미중 패권 경쟁에서도 중국이 궁극적으로는 이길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강조하기 위한 언설들이 이 중국 공산당이나 관영 언론들을 통해서 넘쳐났었습니다. 실제로 이 시진핑 주석은 그가 부주석이었던 2010년에도 항미 원조 전쟁이 그야말로 한중 양국이 힘을 합친 정의로운 전쟁이었다라고 발언을 해서 이 한국으로부터 상당히 심각한 반발을 샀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이 항미원조 전쟁에 대한 중국의 강조가 전환기 때마다 때때로 거듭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죠. 1995년, 96년 무렵에는 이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같은 중국의 대도시에서 교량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진 항미원조 전쟁 당시에 이 전쟁 관련 필름들이 상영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교량, 이 찌아량이란 말은 서로 간의 역량을 겨루어 본다, 그러니까 누가 더 센지 대결한다, 이런 의미를 갖는 말인데, 6.25 전쟁 당시 장비라든가 군사력에서 미군에게 엄청나게 밀렸던 가난한 신생 중국의 군대가 이 세계 최강의 미국을 제압하고 마침내 북한을 지켜냈다라고 하는 자신감, 나아가서는 애국주의를 고취시켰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장면은 1990년 6.25 전쟁, 이른바 중국인들이 말하는 항미원조 전쟁 40주년을 기념해서 나왔던 화보집의 표지 모습입니다. 당시 중공군 사령관 펑더화이라는 사람이 쌍안경을 들고 전방을 바라보고 있는 위에 항미원조 전쟁 화권이라고 하는 책 제목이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속 표지에는 삼가 이 책을 위대한 항미원조 전쟁 40주년에 바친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들어가 있죠.
1990년부터 2022년 현재까지 이른바 항미원조 전쟁을 강조하는 중국의 의도는 어떤 것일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인들이 임진왜란을 항해원조라고 부르고 6.25 한국전쟁을 항미원조라고 부르는 데에는 상당히 중요한 역사 인식이 거기에 함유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여기에는 한반도는 중국의 울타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반도에 어떤 사태가 일어나더라도 반드시 개입해서 우리의 국익을 관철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중국 나름의 의지라고 할까요? 인식 속에 같이 담겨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임진왜란을 항해원조라고 부르고 이것을 심지어 제1차 중일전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용어를 쓸 때 중국인들의 의식 속에서는 이 전쟁의 당사자이자 나아가서는 명과 일본의 대결 속에서 커다란 피해를 입었던 조선이란 나라의 존재는 실종되고 맙니다. 그리고 6.25 전쟁을 항미원조라고 부르고 나아가서 중미전쟁으로 인식하는 이 용어 속에서도 역시 중요한 문제점이 발견될 수밖에 없죠. 6.25 전쟁 당시 한국군과 중공군 사이에는 대단히 많은 전투가 벌어졌습니다만 여기서도 역시 중미전쟁, 미중전쟁이라는 의미만을 부각시킴으로 해서 이 한국의 존재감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요즘 이 미국이 깔아놓은 패러다임에 도전하면서 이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만 그 와중에 중요한 지정학적 위치에 있는 한반도의 과거와 현재, 나아가서는 미래를 응시하는 중국인들의 인식이 어떤 것인가를 잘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항해원조, 항미원조라는 용어 속에 노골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할 건 뭐냐 하면 중국인들이 가끔씩은 그대로 일본인들의 시각을 받아들여서 한반도의 존재감을 무시해왔다는 사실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660년에 신라가 당나라 군대와 함께 백제를 멸망시키죠. 그리고 그 백제가 멸망한 직후인 663년에 백제의 유민들과 백제의 유민들을 지원하기 위한 일본군이 한반도에 참전해서 이른바 백강전투라고 하는 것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백강 전투는 일본과 중국에서는 백촌강 전투라고 부르죠. 일본인들이 이 백강구 백촌강 전투를 한반도의 패권을 놓고 중국과 최초로 싸웠던 전투라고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만 요즘은 중국도 똑같은 시각을 보이고 있어요. 백강구 백촌강 전투는 우리가 한반도에서 일본을 물리침으로써 한반도를 우리 영향 아래에 두었던 중요한 싸움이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임진왜란 역시 똑같은 시각이죠. 그리고 그 임진왜란을 제1차 중일전쟁으로 보는 그런 시선 속에서 그로부터 약 300년 뒤에 1894년 청일전쟁, 이건 역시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합니다. 임진왜란 당시에는 그래도 우리가 일본의 침략을 한반도에서 저지할 수 있었는데 왜 청일전쟁 당시에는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 자, 이런 인식을 통해서 백강전투, 임진왜란, 청일전쟁은 바로 한반도를 놓고 일본과 대결했던 중국 역사상의 굉장히 중요한 대표적인 세 가지 싸움이었다. 이런 인식을 여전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요즘 많은 국제정치학자들 뿐만 아니라 역사 연구자들도 날로 격화되고 있는 미중 패권 경쟁 과정에서 한국이 거기에 휘말리지 않고 지금까지의 번영과 자존을 유지하려면 어떤 외교적 행보를 펼쳐야 될 것인가, 이런 문제를 놓고 고민이 많습니다만 이 항왜원조, 항미원조로 대표되는 중국의 한반도에 대한 개입 의지라든가 이 한국의 존재감에 대한 의도적인 무시 같은 것을 염두에 둔다면 우리가 이 두 강대국의 대결 구도에서 우리의 존재감을 키우기 위해서 역량을 강화해야 되고 또 나아가서 내부 분열을 극복함으로써 격화되는 미중 패권 경쟁 과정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지혜를 갈수록 가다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사실을 이 항왜원조, 항미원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겠습니다.